자, 지금 안내해드린 차량은 2016년도에 등록이 된 올뉴 카니발이고요. 하이리무진입니다. 일반 카니발이 아니고 하이리무진이라고 이 천장이 좀 높은, 쉽게 말해서 흔히들 연예인분들이 많이 타신다라고 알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차량을 탈 때 느끼는 그 기분은 운전하시는 분은 둘째치고 이 주변에 뒤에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타시게 되니까 이런 분들이 타실 때 굉장히 행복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말 그대로 패밀리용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6년도에 등록이 됐고 등급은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기본적으로 옵션 자체가 거의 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워낙에 나올 때부터 이제 옵션이 높게 나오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노블레스 스페셜이다 보니까 차선 이탈부터 후측방까지, 그리고 walk-in, around view, 그리고 이제 모니터, 이 텔레비 모니터 있는 거, 요거까지 이제 다 들어가져 있고요. 웬만한 지금에 나오는 그 어댑티브 크루즈만 아니고 스마트 크루즈까지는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차량을 매입을 하고 나서 엔진이라든지 미션에 있는 그 밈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차를 잡아주는, 그게 안 좋게 되면 이제 차가 떨림 현상들이 꽤 많이 생기는데, 그거를 모조리 싹 교체를 했습니다. 냉각수, 부동액, 그것조차도 통부터 시작해갖고 안에 있는 그 액체까지 전부 다 교체를 했고요. 웬만큼 뭐 지금 주행거리가 99,000대인데 굳이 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싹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통 이제 이 카니발이라든지 SUV, 특히 디젤 차량들이 좀 주행을 오래 하게 되면 핸들 떨림이라든지 차체 떨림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엔진이라든지 이제 미션 쪽에 미미가 약해지면서 그런 것들을 다 잡아놨기 때문에 차 내부에서 시동 걸어 보시면은요, 굉장히 조용하고 떨림이라든지 그런 게 아예 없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 제가 보여드릴 텐데 모니터가 분명히 있고요. 이 조명 같은 거 다 조절할 수가 있고, 한 가지 또 하나의 특징은 그 딜라이브라고 하는 그 시스템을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안전하게 운전을 하시겠지만 이 같이 동행을 하고 여행을 가신다든지 하시게 되면 그 텔레비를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방송들을 요 딜라이브라는 걸 통해서 핫스팟, 핸드폰으로 이제 핫스팟 터트리게 되면 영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 장비까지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 특이사항 중에 하나니까요. 이런 부분도 뭐 운전하시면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안전운전에 집중을 해야 되겠지만 같이 가시는 분들이 지루할 수가 있잖아요. 요즘 워낙에 유튜브 같은 걸 많이 보시니까 그런 것들도, 요 휠 같은 경우 이제 외부 휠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뭐 그닥 고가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는 않지만 MOMO 휠로 이제 사제 휠이 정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저보다도 차량을 많이 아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보시면은 딱 바로 이제 알아챌 수 있는 그런 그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차량 상태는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오셔서 보시게 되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외판에도 거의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내부 같은 경우에 시트가 이제 아예 베이지 컬러다 보니까 조금 사용감 이런 것도 이제 운전석 쪽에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쪽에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오셔서 보셔야 되겠지만은 일단 하이 리무진을 찾고 계신다라면 무조건 오셔서 보셔도 되는, 이 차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거의 가족 패밀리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봄쯤 되면, 봄 여름 되게 되면 가족분들끼리 여행들 많이 다니실 수가 있고 할 때 아이들이 좀 많거나 하게 되면 대부분 찾는 차가 이제 카니발이거든요. 근데 그 카니발 중에서도 하이리무진, 주차하는 데만 크게 문제가 없다라면 하이리무진 한번 타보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운전하시는 것도 운전하시는 건데 주변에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행복함을 느낄 수 있겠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어린 아이들이나 이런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뭐 차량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똘똘한 차량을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무조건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그래도 오셔갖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번 오신 다음에 구경을 해보시게 되면 마음에 들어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옵션 거의 풀옵션에 들어갔고요. 차량의 판매 가격 밑에 댓글에 남겨드릴 거고, 판매가 완료가 되게 되면 마찬가지로 판매 완료라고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지금 그 컵 케이스 이렇게 보게 되면 그것도 다 1열하고 2열에 있는 컵 케이스가 다 온도 조절, 냉 그리고 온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다 있어 가지고요. 말 그대로 이제 휴가 같은 거 가실 때, 아니면 요즘에 이제 커피들 많이 드시니까 그런 거 이제 올려놓게 되면 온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 한번 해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